도대체 왜 독재자들은 하나같이 어떤 잔인한 이미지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피해를 끼친 그런 느낌을 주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쉽지만 깊이있게 방앗간 세계사의 춘닥터입니다. 자, 오늘은 최악의 독재자로 불리었던 스탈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최악의 독재자는 굉장히 여러 명이 존재를 하죠. 히틀러도 있고 가까이에는 북한의 김씨 정권도 있을 것이고, 또 캄보디아에서는 킬링필드로 유명했던 폴포트라든지, 아니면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인명 피해를 입혔던 문화혁명의 주인공 마오쩌둥이라든지. 사실 이 정치라는 게 권력을 갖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권력 싸움의 압도적인 승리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독재자의 포지션은 어쩌면 정치사에서 끊임없이 등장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독재자들이 자신이 쟁취한 이 권력을 나라와 국민에게 좋은 방향으로 쓰지 못했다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기게 되는데요. 도대체 왜 독재자들은 하나같이 어떤 잔인한 이미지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피해를 끼친 그런 느낌을 주게 될까요? 혹시나 그들의 뇌구조는 좀 달랐던 게 아닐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진짜로 잔인한 독재자로 유명했던 스탈린의 사례를 통해서 이 독재자들의 뇌구조가 혹시 일반인들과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탈린의 뇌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당연히 먼저 그의 성장 과정을 알아봐야겠죠. 스탈린은 1878년 러시아의 조지아 고리라는 지역에서 태어났는데요. 일단 이 고리라는 지역의 특징은 굉장히 소외되고 낙후된 빈민가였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결국 아주 가난하고 힘든 지역에서 이 스탈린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장기에 그 사람의 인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부모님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스탈린의 아버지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름은 베소라고 불렸던 사람이었고 원래는 구두수선공 사업을 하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 아버지였던 베소가 원래는 좀 성실한 구두수선공이었다가 이 사업에 실패를 하게 되면서 크게 좌절을 하게 되고, 이후에는 일도 제대로 하지 않고 술만 퍼먹는 거의 망나니 수준의 사람으로 전락을 해버리게 된 것이죠. 특히나 술을 많이 먹게 되면 사람이 폭력적으로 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베소는 술을 엄청 퍼먹고 집에 들어와서는 힘없고 어린 아이였던 이 스탈린을 툭하면 주먹으로 때리고 막 발로 차고 벽으로 밀고 시시때때로 스탈린에게 엄청난 폭력을 행사했던 것입니다. 당연히 아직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제대로 인격이 형성되지 않았던 스탈린은 이런 엄청난 폭력을 경험하게 되면서 스탈린 자신도 점점 잔인하고 폭력적인 성격을 갖게 되는데, 이 아버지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스탈린의 어머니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녀의 이름은 예카테리나. 굉장히 엄격한 러시아 정교회의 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사실 뭐든지 극단적이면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스탈린의 어머니였던 예카테리나는 스탈린의 아버지인 베소와는 달리 폭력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지만 반대로 굉장히 극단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스탈린에게도 역시나 맹목적인 신앙을 강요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되는 어머니의 어떤 신앙적인 강요는 스탈린이 나중에 어떤 자신은 신이 될 수 있다, 자신은 위대한 존재가 반드시 되어야만 한다, 약간 망상과 같은 또는 신격화와 같은 마인드를 갖게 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이죠. 특히나 여기서 제가 좀 주목을 했던 것은 사실 아버지 베소 같은 경우에 사업에 실패하고 술주정뱅이가 돼서 막 때리고 부수고, 사실 이런 모습은 약간 아버지들에게서 좀 흑화되면 약간 보일 수 있는 그런 일반적인 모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데 어머니였던 예카테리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어려운 케이스일 수 있는 게, 일단 엄마라는 존재가 아이에게는 훨씬 더 아버지보다 큰 존재고 더 사랑을 많이 줘야 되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런데 스탈린의 엄마 예카테리나는 정말 굉장히 맹목적인 신앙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어떤 따뜻한 사랑을 스탈린에게 준다든지 어떤 스킨십을 주고 이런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결국은 약간 맹목적인 신앙 강요와 너가 정말 뛰어난 신앙인이 돼야만 내가 뭔가를 해줄 수 있어, 약간 이런 보상적인 마인드를 심어줌으로써 스탈린이 정말 따뜻한 사랑을 받지 못하고 계산적인 사람이 되고 또 자신을 신격화하는 그런 망상을 갖게 되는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스탈린이 어린 나이에 아버지한테 딱 뺨싸다구로 맞고 왔는데 울면서 엄마한테 갔더니 엄마는 사랑과 위로를 해주지 못할 망정 너는 무조건 위대한 수도사가 돼야 된다, 너는 무조건 절대적인 신앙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막 강요를 하게 되면 아마도 스탈린의 멘탈은 나갔을 확률이 높았겠죠. 그리고 점점 모든 것들을 체념한 채 점점 차갑고 냉정한 우리가 알고 있던 스탈린의 모습으로 흑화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반복적인 아버지의 폭력과 어머니의 맹목적인 신앙 강요의 노출은 결국 스탈린이 따뜻한 인간성을 점점 잃어버리게 되고 자신을 신격화하는 망상에 빠지게 되면서 결국 모두를 결국 자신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은 신과 같은 존재가 되겠다라는 뒤틀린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독재자의 뇌구조는 도대체 일반인과 어떤 게 다른 걸까요? 일단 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뇌의 가장 앞쪽에 위치한 전두엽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전두엽 중에서도 가장 앞에 위치한 부분을 전전두엽이라고 부르는데, 이곳은 우리가 전체적인 판단을 하고 어떤 충동이나 감정을 조절하게 되는 일종의 종합 컨트롤타워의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스탈린과 같은 악명 높은 독재자들과 또 반사회적인 어떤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들은 이 전전두엽의 기능이 일반인과 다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스탈린 같은 경우를 보면 이 스탈린은 굉장히 계산적이고 차가운 판단력을 가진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스탈린의 정치 역사를 보면 정말 어떤 감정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을 가차없이 숙청하고 죽여서 없앴고, 게다가 진짜 의심은 끝도 없어서 부하들이 아무리 충성스럽다 하더라도 단 한 번의 실수라든지 단 한 번의 의심이라도 사게 되면 바로 제거를 해버리는 그런 정말 차갑고 무서운 사람이 바로 스탈린이었죠. 그리고 이런 판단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전전두엽의 기능이 망가지게 된 것을 뜻하게 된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평범한 사람이 전전두엽을 통해서 이 판단을 내리게 된다고 하면 인간의 감정이 들어가면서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판단을 할 때도 뭐 사람의 인권을 존중을 하면서 판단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린아이를 우선순위에 둬서 판단을 한다든지, 또는 뭐 사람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더욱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 사람에게 뭐 좀 더 잘해준다든지, 이렇게 단순히 어떤 계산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인간의 감정이 들어가면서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바로 일반적인 사람들의 전전두엽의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은 전혀 감정이란 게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모든 판단을 오직 치밀하게 계산적으로만 하게 되었고, 사람을 전혀 감정이 없는 그냥 마치 도구나 물건처럼 뭐 거의 소모품처럼 취급하는 그런 판단력을 많이 보였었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사실 스탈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악명 높은 독재자들에게서 조금씩 결은 다를 수 있겠지만 비슷한 판단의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시오패스나 이런 악명 높은 독재자들의 전전두엽은 감정이 포함돼서 판단을 내리지 못하고 지나치게 계산적이며 잔인한 그런 판단을 내리는데 주로 활성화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뇌는 이 판단을 내리는 전전두엽 외에도 인간의 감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회로가 더 있거든요. 그곳은 바로 편도체와 섬피질이라는 곳입니다. 먼저 편도체를 살펴보게 되면 이곳은 인간이 공포를 느낄 때 반응을 하면서 작용을 하게 되는 그런 회로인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맹수를 만났을 때 굉장히 공포심이나 두려움을 느끼면서 도망쳐야겠다라거나 아니면 맞서 싸우겠다는 이런 판단을 내리게 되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극한의 공포 아니면 자신이 위험에 빠진 상황에서 인간은 자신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분출시켜야 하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인간이라면 당연히 공포라는 감정을 크게 느끼게 되고 이 감정을 느낌과 동시에 자신의 생존의 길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독재자나 사이코패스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편도체 기능이 망가지게 되면서 어떤 타인이 고통스러워하거나 아니면 자신이 어떤 공포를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감정이나 반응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약간 그런 공포나 고통의 감정에 무감각한 상태가 되면서 뭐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거나 뭐 자신이 공포 정치를 시행할 때도 그것에 어떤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공포를 느낄지 이런 것들을 전혀 공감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섬피질이라는 곳은 인간의 어떤 공감 능력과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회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역시나 독재자들은 이런 섬피질의 기능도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감 능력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게 되고, 당연히 많은 사람들의 입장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권력과 자신이 지향하는 정치적 목적만 생각하면서 사람들을 엄청나게 죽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편도체와 섬피질 외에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특별한 회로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 유명한 도파민 보상 체계입니다. 자, 일단 이 도파민이라는 것은 우리가 쾌감을 느낄 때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 도파민이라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이라면은 사실 어떤 상식적인 선 안에서 분비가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맛있는 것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이성과 데이트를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직장에서 뭐 보너스를 받는다든지, 뭐 이런 상황에서 도파민이 분출되는 게 일반인의 도파민 보상 체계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스탈린과 같은 독재자들은 어떤 상황에서 도파민이 분비가 되었냐? 스탈린은 자기가 사람을 많이 죽이면 죽일수록 쾌감을 느끼고 도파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점점 더 공포를 느끼고 자신을 우상화할수록 떠받들수록 엄청나게 많은 도파민이 쏟아져 나왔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무서운 점은 이런 악명 높은 독재자나 사이코패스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보다 훨씬 더 강하게 도파민의 분비를 원하게 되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공포를 조장하고 자기가 우상화되는데 거의 점점 미쳐가게 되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독재자들의 뇌구조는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확실히 다른 면을 많이 띠게 되고, 대부분의 기능이 비정상적이거나 과활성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스탈린은 과연 성공한 독재자가 맞는 걸까요? 사실 다른 독재자로 유명했던 뭐 히틀러나 무솔리니 같은 사람들은 실제로 전쟁에서 패하게 됐고 그들의 최후는 비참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스탈린은 소련의 공산화를 더욱 견고하게 만든 장본인이었고 2차 세계대전에서도 미국과 함께 승전국으로 기록이 되면서 어찌 보면 소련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그런 위대한 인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 스탈린의 치밀한 계산 능력과 냉정한 판단력은 역사적으로도 정치가들 중에서 굉장히 뛰어난 편에 속했고, 그러한 능력으로 인해 스탈린은 자신이 죽을 때까지 거의 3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철권 통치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럼 과연 스탈린은 성공한 정치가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사실 스탈린은 이 지구상에서 다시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최악의 독재자라고 저 춘닥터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첫 번째로는 역시나 너무나도 많은 인간들을 죽였다는 것이죠. 스탈린은 오직 자신의 권력 유지와 자신이 생각했던 소련의 국가 정책 방향과 반대되거나 아니면 좀 반대되는 느낌을 주기만 하더라도 그런 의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죽여 없앴었습니다. 100만 명이 넘는 인물들을 오직 정치적인 이유로 숙청을 진행을 했었고, 특히나 이 소련이 농장을 국유화하는 과정에서도 개인이 소유했던 농장을 굉장히 막 억지로 뺏으면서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인위적인 대기근이 발생을 하게 되었고, 그 대기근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나 이런 지역에 거의 500만 명이 넘는 일반 서민들이 다 굶어 죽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사실 저는 여기서 진짜 용납이 좀 안 되는 게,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스탈린 단 한 명의 개인의 판단으로 특별히 어떤 상식적으로 아무 죄가 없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어나간 것이거든요. 사실 이거는 근대 시대 이전에 정말 왕의 권력이 절대적이었던 그런 뭐 중세나 고대 시대에서도 이런 식으로 사람을 죽어나가게 하면 제 생각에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킬 수준의 그런 악행이었어요. 정말 어떤 인간의 생명과 어떤 존엄성을 생각했을 때는 그 자체 행위만으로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정말 참혹한 죄를 저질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탈린의 치명적인 악행은 바로 자신이 소련을 완벽하게 통치하기 위해서 고발하는 문화와 공포 정치를 엄청나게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어떤 이데올로기, 뭐 이념이라는 거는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내가 뭐 사회주의자다, 내가 뭐 진보주의자다, 내가 뭐 자유주의자다, 이런 것들을 사실 뭐 그 사람이 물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이 말을 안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의 머릿속에 어떤 신념이 들어있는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사실 없단 말이에요. 그게 뭐 우리 이마에 무슨 표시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어떤 신념과 이념을 갖고 있는지를 사실 가려낸다는 것 자체가 객관적인 근거가 사실 없단 말이죠. 그런데 스탈린은 이 공포 정치를 시행할 때 정말 이념이 조금이라도 다른 낌새를 미치게 되면 무조건 반동 분자로 몰아가고, 또 사람들이 반동 분자의 낌새가 보이면 무조건 고발을 하도록 유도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절대 사람들끼리 믿지 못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또 이념이 조금만 어긋나도 문제가 될 수 있도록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정말 엄청나게 공포스러운 정치를 시행했고 자신만 오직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정말 그 당시에 제가 소련의 국민이었다면 정말 이것은 모든 인간다움이 말살되고 어떤 자유와 표현도 억압되고 정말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저 사람이 나를 고발하면 어떡하지, 이런 끊임없는 의심을 하고 끊임없는 불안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정말 생지옥과 같은 그런 사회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오직 자신의 권력만을 위해, 자기가 소련을 완벽하게 통제하기 위해서 정말 소련 전체 국민을 모두 공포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스탈린의 사례를 통해서 과연 독재자들은 일반인과 어떻게 뇌구조가 다른지, 그리고 과연 독재자들은 다시 태어나도 괜찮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사실 뭐 어쩌면 이런 인간의 정치라는 게 정답이 없는 것일 수도 있고, 뭐 인간의 권력에 대한 끊임없는 욕망과 어떤 현대 사회에서도 정치의 문제점은 끊임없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춘닥터는 인간과 사회가 계속 발전을 하면서 앞으로는 이런 정말 비극적인 독재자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게 되는 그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저 춘닥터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